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2017년 판으로 신약성경 사도행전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8장 공부를 시작했죠. 4절의 말씀까지 공부 마쳤고요. 오늘 5절 말씀부터 보시겠습니다. 교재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교재 69페이지 5절 말씀부터 보시면 되실 거고요. 단어장은 74페이지에 17번의 단어부터 참고하십시오. 자, 5절 말씀 들어가시죠. 피리뽀와 빌립은 사마리아노 마치니 쿠다테 이끼. 쿠다테는 기본형이 쿠다루 내려가다라는 동사인데 뒤에 있는 입구라는 동사도 가다이지요. 이거를 두 개 해석을 합쳐서 한꺼번에 하십시오. 쿠다테 이끼는 내려가서, 히토비토니 사람들에게 기리스토 노베츠타에타. 노베츠타에타라고 하는 것은 복합 동사인데요. 앞에 나와져 있는 노베루라고 하는 동사, 말하다, 기술하다, 서술하다 이러한 말의 동사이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츠타에루 전달하다라고 하는 동사. 두 가지 동사를 복합 동사로 합치게 될 때는 앞에 나오는 동사를 마스형으로 고쳐요. 그래서 루를 지워내고 노베마스, 노베츠타에루 이렇게 해서 말하여 전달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시겠습니다. 5절의 문장 자 정리하겠습니다. 피리뽀와 사마리아 노 마치니 쿠다테 이키 히토비토니 키리스토 노베츠타에타. 빌립은 사마리아의 마을에 내려가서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말하여 전달했다. 흩어진 기독교인의 이제 처음에 전개가 시작되는데 이 사람이 바로 첫 인물이 바로 빌립이 됩니다. 자, 그래서 빌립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빌립은 12사도 안에 있는 그 빌립이 아니고요. 우리가 7 집사를 뽑았었던 그런 일이 있었었죠. 그 중에 한 사람의 인물이고, 만약에 이 사람이 사도의 빌립이라면 여기서 지금 말이 조금 어폐가 있는 게 지난 1절의 말씀에서 사도들은 전부 예루살렘에 남아 있었고 그 이외의 사람들만 다른 지방으로 흩어졌다 했기 때문에 이 빌립이 사도가 아닌 것을 알 수가 있겠고, 저희가 아직 공부는 하지 않았습니다만서도 14절의 말씀에 이제 8장의 14절의 말씀에는요. 만약에 이 사람이 사도라면 그 사마리아 지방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 굳이 베드로와 요한이 그쪽으로 내려가서 성령을 줄 필요가 없었다라고 그렇게 조사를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빌립은 지금 7 집사 중에 한 사람의 빌립으로 간주하십니다. 제자의 빌립이 아닙니다. 5절의 말씀 정리하셨어요. 자, 6절의 말씀. 지금 이제 빌립이 사마리아 마을에서 행하고 있는 전도 내용을 기술합니다. 6절 말씀으로 내려가 보시죠.
群衆와 군중은, 자, 그렇다면 여기 군중은 사마리아에 있는 군중들이겠죠. ピリポの話を聞き, 빌립의 이야기를 듣고 彼が行っていた印を見て, 行って, 자, 기본형은 行う, 행하다, 시행하다. 그가, 다시 말해 빌립이 행하고 있었던 印, 印는 기적, 표적 이런 말이죠. 기적을, 표적을 보고 彼が語ることに, 彼 역시 빌립입니다. 語る는 말하다. 그가 빌립이 말하는 것에 揃って, 자, 기본형은 揃う라고 하는 동사가 있어요. 제가 참 여러 번 말씀드립니다만서도 이 동사라는 것은 뜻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뜻으로 해석할까라고 하는 것을 제가 이 성경에 지금 해당 구절하고 맞는 것만 제가 단어장에 정리를 했기 때문에 그 뜻으로만 기억하시지 않으시고요. 다른 뜻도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어울리는 뜻은요. 일치하다, 맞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는 서로라는 동사의 뜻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일치하다 이러한 뜻으로 한번 해석해 보실게요. 일치하여서 関心を抱くようになった. 자, 関心を抱く는 한꺼번에 보세요. 抱く라는 말은 안다, 품다 이러한 말인데 관심을 품었다라는 말은 관심을 가졌다. 抱く가 동사의 기본형입니다. 기본형 플러스 ようになる 그러면 뭐뭐 하도록 되었다. 이렇게요. 자, 6절의 말씀을 정리하시겠습니다. 群衆はピリポの話を聞き、彼が行っていた印を見て、彼が語ることに揃って関心を抱くようになった。 사마리아의 군중들은 빌립의 이야기를 듣고 그가 행하고 있었던 표적을 보고 빌립이 말하는 것에 일치하여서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자, 6절의 말씀입니다. 자, 7절의 말씀으로 한번 또 내려가 보실까요? 자, 7절 말씀. 자, 7절 말씀은 조금 길군요. 汚れた霊に憑かれた多くの人たちから. 자, 汚れた라는 동사는 기본형이 汚れる라고 하는 동사예요. 더러워지다, 불결해지다. 과거형으로 바꿔줬죠. 더러워진 영으로. 자, 이 부분에 憑かれた라는 동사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에는 지금 한문이 등장이 되어져 있지 않은데 저희가 疲れる라고 하는 동사를 딱 이렇게 얘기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뜻이 혹시 이러한 것이 아닐까라고 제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疲れる는 요렇게 사용하는 疲れる가 있지요. 자, 이렇게 쓰는 疲れる는 피곤하다, 피로하다, 지치다 이러한 뜻을 가리키는데 여기서 疲れる는 지금 이런 동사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문을 한 가지 표기하자면 한자가 요런 한자가 있어요. 자, 밑에 마음신변을 쓰고 오쿠리가나는 똑같이 れる가 나옵니다. 자, 이 한자는 기댈 빙자입니다. 우리가 뭐 빙이 됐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요것도 발음은 疲れる, 피곤하다, 지치다 이것도 疲れる. 그래서 동음 이의어로 보시고 한자가 달라짐으로 인해서 뜻이 달라집니다. 요 밑에 있는 기댈 빙자를 쓰는 疲れる는 어떤 것에 홀리다, 씌이다 이러한 뜻을 가리키거든요. 자, 그러면 더러워진 영에 쓰인 들린 거죠. 혼이 영이 들렸다는 거예요. 씌워졌다는 거죠. 악한 영으로 씌워진 多くの人たちから 많은 사람들로부터 その霊が 여기서 その霊는 바로 더러워진 영에 씌인 그 영을 말하는 겁니다. 大声で叫びながら 자, ながら 동시 동작을 가리키는 뭐뭐 하면서 동사의 ます형에 붙죠. 자, 기본형은 叫ぶ 외치다, 소리치다. ます형 叫びます. 자, ます 앞에 叫びながら 외치면서 소리치면서 出て行き出て行く는 한꺼번에 보세요. 나가고 中風の人や足の不自由な人が 자, 이 부분에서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릴 부분이 많으니까 한번 좀 잘 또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 の라고 하는 조사에 대해서 언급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の는 제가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죠. 소유의 의미, 하나는 또 하나 동격의 의미에 대한 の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 の라고 하는 조사도 뜻이 만만치 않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の는 또 하나 정리해 드릴 테니까 들어보시죠. 첫째, の. 동사의 해석을 대신하는, 동사를 대신하는 の의 해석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동사 그러면 굉장히 막연하죠. 어떤 동사로 해석을 할 것인가. 그것은 문맥 안에서 흐름에서 내가 동사의 해석이 어떤 것이 좋은가를 갈라내셔야 됩니다. 자, 中風の人や 이렇게 됐어요. 여기 나와 있는 の라고 하는 것이 바로 동사의 해석인데, 자, 제가 볼 때는 かかる라고 하는 말에 걸리다라고 하는 그 동사의 해석으로 한번 해석해 보세요.
중풍 걸린 사람이랑 이렇게 해석해요. 그 다음에 足の不自由な人が, 제가 足라는 말 앞에다가 괄호를 한번 치겠습니다. 그 다음에 不自由な라고 하는 뒷부분에서 여기서 괄호를 한번 치겠습니다. 그 다음에 人라는 단어가 명사이죠. 足라는 단어가 명사입니다. 발이죠. 자, 그렇다면 명사는 주어의 역할을 할 수가 있지요. 그 다음에 그 뒤에 나와져 있는 것이 不自由な인데 기본형은 不自由だ입니다. 부자유하다. 자, 품사는 형용동사, 나 형용사이지만 우리가 이 부분을 술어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주어와 술어가 있으면 우리가 이것을 문장이라고 할 수 있죠. 자, 다리가 부자유하다. 이렇게 되면 일단은 문장이 좀 길지는 않지만 짧은 것이지만 문장은 되잖아요. 다리가 부자유하다. 이런 식으로. 자, 다리가 부자유하다. 이 문장이 人라고 하는 이 명사를 전체적으로 다 수식합니다. 그럴 때 이 문장 안에 들어있는 이 の라는 조사는 원래는 の가 아니었었어요. 주격 조사였었습니다. 자, 그래서 の라는 조사의 두 번째 주격 조사 が라는 조사로 대신 해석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の라는 조사는 동사의 해석을 대신하는 の가 있고 주격 조사 が라는 조사로 해석하는 の가 있다. 또 이 두 가지 챙겨두시면 지난 시간에 했었던 소유의 의미를 가리키는 の와 동격의 의미를 가리키는 の, 오늘 공부하는 동사의 해석을 대신하는 の, 주격 조사로 해석하는 が라는 조사로 해석하는 の. 자, 크게 이렇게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中風の人や 할 때 요 の는 동사의 해석을 대신하는 の, 足の不自由な人 할 때 요 足の 할 때 の는 주격 조사 が라는 조사로 해석하는 の. 두 가지 용법이 공교롭게 한꺼번에 나왔군요. 자, 그래서 이 の라는 조사 또 하나 챙겨두시고, 그래서 중풍 걸린 사람, や는 뭐뭐랑이죠. 다리가 부자유한 사람이 数多く, 이 数多く는요 다수라고 보십니다. 癒されたからである. 자, 기본형은 癒す라고 하는 동사인데 고치다, 낫게 하다, 치료하다라는 동사예요. 1그룹의 5단 동사인데요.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 れる라는 조동사를 붙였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는 수동으로 해석할 것입니다. 수동으로 해석하는 거니까 고침을 받았다, から는 때문, である는 뭐뭐이다 이렇게 해석하시겠죠? 자, 7절의 문장 정리하실 텐데 기억하셔야 될 부분 오늘 거 の라는 조사 챙겨두시고 그 다음에 疲れる라고 하는 동사가 피곤하다, 지치다 이런 뜻도 있고 하나는 어디에 씌다, 들리다, 홀리다 이러한 뜻도 있다라는 동음 이의어의 동사 챙겨주시고 자, 7절 말씀 정리하실까요? 汚れた霊に憑かれた多くの人たちからその霊が大声で叫びながら出て行き、中風の人や足の不自由な人が数多く癒されたからである。 더러워진 영에 쓰인 많은 사람들로부터 그 영이, 더러워진 영이 큰 소리로 외치면서 나가고 중풍 걸린 사람이나 다리가 부자유한 사람이 다수 고침을 받았기 때문이다. 자, 이것이 바로 빌립이, 그 집사 빌립이 행한 시루시, 기적, 표적이라고 보시면 되실 거예요. 자, 8절의 말씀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8절 말씀. その町には大きな喜びがあった. 자, 이러한 기적을 행하고 있었으니 그 마을에는 사마리아죠. 大きな 커다란 喜びがあった. 기쁨이 있었다. 8절은 간단하게 이거 한 줄입니다. 9절 말씀으로 넘어가 보시면 ところで 그런데 以前から 이전부터 その町には 그 마을에는 사마리아죠. シモンという名の人が있다. 시몬 という는 뭐뭐라고 말하다죠. 시몬이라고 말하는 이름의 사람이 있었다. 彼は 시몬은 魔術を行って 마술을 행하여서 サマリアの人々を驚かせ 사마리아의 사람들을 驚かせ. 자, 기본형은 驚く 놀라다, 경악하다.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줬고요. 이 せる라고 하는 사역형의 조동사를 붙였어요. 놀라게 하다겠죠. 자, 그러면 사마리아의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自分は 자기 자신은 바로 시몬입니다. 偉大なものだと話していた. 위대한 자이다. と라고 말하고 있었다. 자, 9절 말씀 정리하시겠습니다. 9절 말씀. ところで以前からその町にはシモンという名の人がいた. 그런데 이전부터 그 사마리아 마을에는 시몬이라고 하는 이름의 사람이 있었다.
彼は魔術を行ってサマリアの人々を驚かせ、自分は偉大なものだと話していた. 그는, 시몬은 마술을 행하고 사마리아의 사람들을 놀라게 하여서 자기 자신은 위대한 자이다 라고 말하고 있었다. 자, 저희가 오늘은요, 사도행전 8장 9절 말씀까지 또 한번 끊어보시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자, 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자, またね.